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아, 진짜 더워가지고 진짜 막 축축 처지고 진짜 죽겠다 죽겠어. 이럴 때 중요한 건 몸보신을 제대로 안 하면 올해를 제대로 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은 공격수셰프 스타일의, 야, 삼계탕이 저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구나. 근데 특별한 재료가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왔던 재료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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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만 딱 포인트로 잡으면 결과물이 굉장히 좋은 삼계탕을 만들 수 있다. 자, 첫 번째, 우선은 닭을 손질하기 전에 물을 끓이세요. 사실 요거를 약간 좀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에 있는 이 부속물에 껴있는 부분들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삼계탕을 만들어주는 게 맛이 깔끔하다. 그래서 끓는 물, 요건 삼계탕을 하기 위한 게 아니고요, 얘를 목욕을 시켜줘야 돼요. 저는 닭을 영계 두 마리를 샀습니다. 호수로 얘기하면 육 호, 날개 요쪽 요거 이거 먹을 거 없어. 요거는 아웃. 이렇게 그냥 두 손가락으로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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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그냥 끊겨. 힘을 줄 게 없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고, 가장 오늘 포인트는 요쪽이에요. 요 똥꼬. 요 똥꼬에서 냄새가 나. 그리고 여기가 엉덩이이기 때문에 기름이 제일 많은 부분이에요. 요거 걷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누린내가 난다. 그래서 요 똥꼬를 가위로 잘라. 이렇게 다 지방이야, 지방, 지방. 그리고 이제 요 안쪽 똥꼬 이 겉살, 이게 다 지방이에요. 이거 이거. 그리고 얘가 냄새가 좀 나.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거만 제거를 제대로 해줘도 우선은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가는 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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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지방이죠?
아예 버리는 부위인가요?
어, 버리는 거 이거 먹어 상관없는데 굳이 똥꼬 지방을 뭐하러 먹어. 그리고 중요한 건 요걸 걷어내지 않으면 국물이 탁하게 나와, 기름 때문에. 그리고 목은 그냥 과감히 치세요. 뚝. 어우, 무서워. 이제 요 안에 세척, 아무리 깔끔하게 세척을 한다 그래도 뜨거운 물 샤워를 한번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 안에 재료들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요렇게 이제 섹시하게 오므리기 위해서는 요쪽에 이제 칼집을 하나 줘야 됩니다. 요 다리살에다가 칼집을 이렇게 뜩 해서 그어. 그냥 이렇게 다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음. 그래서 이따 여기로 다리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놓는 게 포인트. 자, 요 정도면 기본적으로 손질이 어느 정도 끝났다. 자, 이제 물이 끓고 있으니까 뜨거운 물 샤워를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겉도 겉이지만 이 안에를 세척하기 위한 겁니다. 넣고 요 안에, 요 안을 젓가락 같은 거로 넣어서 뼈와 뼈 사이를 가볍게 씻어주세요. 그래서 흔들어. 그러면 가볍게 물이 또 탁한 물이 나와요. 이제 점점 나오지, 이제 안에서. 자, 이렇게 이제 삼십 초 정도 데쳤으면 이 와인은 잠시 빼두세요. 어. 깨끗하게 지금 샤워해가지고 보면 애들이 굉장히 청결하잖아. 딱 목욕하고 나온 사람같이 얼마나 지금 청결해. 자, 이제 냄비 하나 올리고, 저는 항상 기본적인 육수 베이스를 먼저 깔고 갑니다. 요즘 뭐 사골 육수 뭐 저렴하게 잘 파니까 사골 육수 여러분 원하시는 거 그냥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제 영상 보면 옆에 조그맣게 태그가 있잖아요. 그거 보고 사시면 돼요. 자, 이제 닭 안에다가 찹쌀과 초당 옥수수를 넣을 겁니다. 자, 초당 옥수수를 먼저 손질하세요. 이렇게. 아, 요즘 초당 옥수수 가격이 되게 좋아졌어. 싸졌어. 아니, 초당 옥수수를 갑자기 왜 삼계탕 이러는데, 보통 삼계탕에 양파 많이 넣는데 그 단맛을 저는 다른 데서 끌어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양파보다는 외국에서는 요 초당 옥수수를 육수에 넣어서 사용합니다. 이거 버리면 안 돼요. 이게 진짜 맛있는 겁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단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꼭 버리면 안 돼요. 찹쌀은 제가 한 시간 전에 미리 불려놨고요. 가볍게 찹쌀 하나, 옥수수 하나, 찹쌀 하나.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찹쌀이 익었을 때 밥이 굉장히 기분 좋은 단맛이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했던 삼계탕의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버무리면 준비가 되었다. 자, 여러분들은 이쑤시개 꽂고 저는 이렇게 꼬치가 있어가지고 꼬치를 꽂겠습니다. 그냥 꼬치로 이렇게만 막아놔도 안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닭 투하. 얘가 이제 다 잠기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육수가 부족하니까. 나머지는 생수로 채운다. 닭을 먼저 넣고 마늘은 나중에 넣어도 괜찮습니다. 옥수수가 좀 크다? 그럼 잘라도 돼. 이렇게 잘 잘라줘. 아, 아, 아. 어, 뜨거워. 어우, 씨. 자, 이렇게 하고 닭이 잠겨야 돼. 그래도 초당 옥수수는 나중에 또 간이주 사용하니까 남겨둔 겁니다. 요 삼계탕용 요 또 팩 팔잖아요. 요거 한 팩 넣으시고, 그래야 이제 약간 좀 한방의 맛이 오니까. 마늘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넉넉하게 넣으면 넉넉하게 넣을수록 맛있어요. 마늘은 꼭다리 제거하시고, 자, 마늘 넣고, 마늘 넉넉히. 대파는 이렇게 길면 한 줄기면 충분해요. 중간에 칼집을 한번 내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안에 있는 것까지 다 빠져. 이렇게 파도 넣고, 그리고 감자. 나중에 갈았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라이트한 수프 같은 농도를 맞춰주는 게 이 아이입니다. 그냥 껍질을 까도 되고 안 까도 돼요. 깨끗이 씻었으면 껍질 안 까도 돼. 저는 솔직히 잘 안 까는데 여러분들 좀 불편하실까 봐 지금 까는 겁니다. 그리고 감자. 지금 딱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하시는 조리법하고 조금 약간 반대로 하죠. 식재료 손질을 다 하고 넣는 게 아니라 닭을 먼저 넣어놔야 된다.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넣고, 그리고 한쪽으로 찹쌀을 두 숟가락만 더 넣으세요. 요거는 이따가 갈 때 쌀의 은은한 농도와 맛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 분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옆에 뜨는 기름들을 조금씩 이렇게 확실히 처음에 똥꼬를 잘라가지고 기름기를 처음부터 제거를 해줬더니 맑고 기름기가 많이 둥둥 뜨지 않은 상태에 지금 삼계탕이 완성됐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필요 없는 아이들은 빼세요. 대파, 옥수수, 삼계팩. 이제 접시에다가 닭을 먼저 담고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를 블렌더로 갈아가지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세요. 오, 이렇게 넣고, 아까 꼽아놔. 아이씨, 어디 가니? 이제는 다리가 저쪽에 있으니까 이번에는 다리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 정도면 한 성인 한 네 명이서 먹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너무 이제 부드럽게 익다 보면 뼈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날개도 있네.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바닥에 놓으시고, 자, 여기다가 이제 블렌더에다가 여기 안에 감자하고 요 찹쌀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농도가 되직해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내가 정할 수 있다. 감자도 하나를 넣고 잘 부드럽게 익은 찹쌀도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뜨거운 거니까 퍽 하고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절반 정도만 넣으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뜨거운 거는 뚜껑을 열고 젖은 수건이나 이런 물티슈 이렇게 해서 압력이 폭 빠져나갈 수 있는 걸 감안해 준다. 오, 됐어. 와, 닭 위에다가 코팅 시켜줘. 이렇게. 얘가 이제 바닥에 있는데 이게 이제 거의 수프 수준이야. 수프 수준. 얘 자체에서 나온 육수기 때문에 또 얼마나 맛있겠냐고요. 중간에다가 그냥 가볍게 떨고 이렇게. 여기다가 아 넣을까 말까 하다 걱정했어요. 요즘 쪽파 구하기 힘들고 비싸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여러분, 쪽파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리의 결과물이 다르다. 중간에 옥수수 위에다가 이렇게 뿌리면 공셰프의 상, 삼겹살 아니지? <laughs> 삼계탕이 완성됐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국물이 진국이기 때문에 국물을 드셔보세요. 아, 아, 얘만 먹었는데 치킨을 먹은 것 같아요. 닭다리. 아, 씨, 얼마나 부드러우면 그냥 젓가락으로 들어오는데 뼈가 빠지냐? 씹을 필요가 없어. 그냥 살짝 흔들면 지금 관절이 부러질 것 같아. 이거 봐. 어머나. 음, 간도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삼계탕 드시는 분은 소금 딱 찍어 먹으면 안에 초당 옥수수를 또 넣었잖아. 그래서 안에 보면 찹쌀과 초등, 초당 옥수수의 찐밥이 된 거야. 찐밥. 이게 엄청 매력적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 이게 동남아 가면 태국 가면 망고밥 주는 거 알죠? Sticky rice. 그런 느낌이에요. 야, 이 초당 옥수수 아삭아삭한 거 봐. 얘는 또 국물에 안 젖어가지고 느낌이 또 달라요. 안에 들어가 있는 밥은 뜨거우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와, 엄청 뜨거워. 음, 조금 식재료 하나만 살짝 이렇게 생각의 전환을 하면 삼계탕도 또 다른 색깔을 낼 수 있다. 꼭 따라하세요, 셰프.